그렇다면은 지금 두바이에 있는 부동산 투자금이 조금 빠질 수도 있다, 이렇게 볼 수도 있는 건가요?
제사십칠 대 미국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 유에이와 두바이 경제에 미칠 영향?
투자 관점에서 오늘 쉽게 풀어드리겠습니다. 먼저 달러 강세 얘기부터 해볼게요.
네.
트럼프 당선이 확정되자마자 환율 시장이 요동을 쳤잖아요. 한국도 지금 영향을 받고 있고.
네. 엄청 올라갔죠.
그렇죠, 그렇죠. 트럼프는 경제정책을 통해서 제조업을 강화시키고 달러의 가치를 높이겠다라는 전략을 발표를 했기 때문에 이 추세는 당분간 이어질 것 같은데, 이 추세가 두바이에 어떤 영향을 줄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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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실 유에이의 디르함과 미국의 달러가 이제 고정 환율로 묶여 있다는 거는 많은 분들이 아실 겁니다. 그래서 그 말은 달러가 강해지면 당연히 디르함도 강해진다는 얘기고요.
그렇죠.
이렇게 되면 두바이의 부동산 가격이라든지 아니면 뭐 생활비가 해외 투자자들에게는 좀 부담이 되는 가능성이 있을 수 있겠네요.
음, 그렇다면 달러권이 아닌 해외 투자자들에게는 좀 부담이 될 수 있겠다, 이렇게 봐도 될까요?
네, 뭐 그럴 가능성도 있지만 두바이는 여전히 글로벌 투자자들에게는 매력적인 도시이죠. 투자를 할, 할 때는 환율 변동에 따른 기회를 잘 활용하는 게 중요한데, 예를 들어서, 어, 달러 강세가 예고됐을 때 두바이 부동산에 투자를 하면 강해진 달러 환율 덕분에, 어, 자산의 가치가 상대적으로 좀 높아질 가능성은 있을 수 있겠습니다.
음.
그래서 단기적으로 봤을 때는 어떤 따-, 환율 손실에 대한 우려가 좀 있을 수 있지만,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달러의 가치가 올라가면서 두바이 부동산의 가치도 올라가는 거기 때문에 좀 더 좋은 영향이라고 볼 수는 있겠습니다. 두바이에 영향을 주는 아브라함 협정, 정확히 뭐고 왜 중요한가요?
네, 아브라함 협정이라는 게 유에이이랑 이스라엘이 서로를 인정하고 협력을 하겠다라고 하는 약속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음,
이를 통해서 이제 직항 항공편도 생겼고 양국 간 무역과 투자가 활발해졌죠.
네. 음, 어,
그리고 이스라엘 국민들이 두바이를 무비자로 입국할 수 있게 된 결정적인 계기이기도 합니다.
아, 무비자로. 어, 네.
네.
그럼 트럼프가 다시 대통령이 됐을 때 이 협정을 강화한다는 얘기가 있어요. 그럼 이게 어떤 영향을 두바이에 미칠 수 있을까요?
그렇죠. 예. 네, 맞습니다. 이 일단 이 협정이 성사된 연도를 보셔야 되는데 이천이십 년이에요.
음, 아, 집권하게 하고 있을 때.
트럼프가 집권을 하고 있을 때죠. 이 협정 자체를 미국이 중재를 했었고 트럼프가 증인으로 참석을 해서 서명을 했습니다.
음. 어, 그럼 애정이 좀 높은 협정이겠네요.
그렇죠. 네, 맞습니다.
오.
트럼프 자체도 친이스라엘 성향을 너무나 공공연하게 드러내고 있는 상황이고, 그렇기 때문에 이런 아브라함 협정이 더 강화될 것이다라고 전망이 되는 이유 중에 하나입니다.
네. 음.
이 협정이 강화된다는 뜻은 중동에 어느 정도 정세적인 안정화가 올 것이다, 갈등이 좀 줄어들 것이다 라고 좀 예측이 되는 상황이고요.
음. 아. 오, 그럼 두바이의 위치가 좀 올라갈 수도 있겠네요.
그렇죠, 저 맞습니다.
음.
또 이스라엘로만 따지고 본다면 이스라엘이 가지고 있는 뭐 기술, 방위산업, 금융 등 서로 이제 협업할 수 있는 다양한 기회가 열리는 거고요.
굉장히 많아지겠네요.
네네, 맞습니다.
네.
이, 이거는 두바이 경제가 더 다양화되는 데 기여를 할 수 있겠죠.
음.
지금은 관광이랑 금융 도시에 좀 집중을 하고 있다면 이제 첨단 기술이나 스마트 농업허브로 변모하고자 하고 있는 게 지금 두바이의 지금 상황이고, 이스라엘이 도와줄 수 있는 좋은 협력 국가이다라고 이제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음. 네.
그 결과로 중동의 허브로서의 역할이 더 강화될 것이다 라고 예상되는 상황입니다.
음. 네.
지금 현재 두바이는 세이프 헤이븐, 즉 안전한 피난처로서의 역할을 하고 있잖아요.
네.
아, 주변국의 정세가 불안해지면 두바이로 사람이 몰려서 경제가 활성화되는 이런, 네네, 맞습니다.
네. 실제로 그런 일이 있었죠. 지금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때 많은 분들이 두바이로 많이 넘어오셨습니다.
네네, 맞습니다. 그래서 트럼프가 대통령이 된 다음에는 러시아 전쟁을 종식시키겠다라는 얘기를 했어요. 이게 실제로 현실화가 된다면 어, 두바이는 뭐 어떤 변화가 있을까요?
네. 일단 전쟁이 끝난다면 너무 좋겠죠. 너무 좋은 일인데 이제 전쟁이 시작한 이후로 사실 이천이십삼 년에 두바이에는 많은 러시아 분들과 우크라이나 분들이 많이 넘어오셨어요. 근데 이제 전쟁이 끝나고 러시아에 대한 경제 제재가 해제가 되면 많은 분들이 본국으로 돌아가실 수 있는 가능성은 분명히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어떤 큰 변화가 분명히 두바이에는 올 수가 있겠죠.
음. 아, 그렇다면은 지금 두바이에 있는 부동산 투자금이 조금 빠질 수도 있다, 이렇게 볼 수도 있는 건가요?
그럴 수도 있지만 사실 두바이는 이미 벌써 점점 더 다양한 국가의 투자자들이 몰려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데이터로도 확인을 하실 수가 있고요. 작년에 전쟁으로 인해서 러시아 투자자들이 성장을 이끌었다면 지금은 이제부터는 인도와 중국 그리고 서유럽, 특히 영국이라든지 프랑스, 독일 투자자분들이 어 이제 앞으로의 성장을 이끈다고 볼 수가 있겠고요.
음,
그리고 이 외에도 한국, 일본, 싱가포르에 좀 비교적 두바이에 대한 투자의 집중도가 낮은 어, 경제 부국들이 어, 또 새로운 흐름을 만들어낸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죠.
실제로 싱가포르에서도 많이 연락이 오고 있죠. 저희 쪽으로, 저희 쪽으로.
음.
두바이에 의외로 투자를 많이 안 하고 있는 국가가 하나가 있는데 그게 바로 미국이죠.
아, 그렇죠.
네, 그래서 시민권 기반과세라는 세금 제도 때문인데요.
미국. 네.
이게 트럼프가 이를 없애겠다는 이야기를 했어요. 이게 어떤 영향을 미칠 수 있을까요?
네네. 일단 미국 자산가들은 경제 규모에 비해서 두바이에 좀 투자를 안 하는 편이라고 볼 수 있죠.
맞아요.
비중이 좀 낮은 편인데, 이게 이제 현재 미국 시민권을 가지고 있으면 해외에서 수익을 얻더라도 미국에 세금을 납부해야 되는 그런 구조입니다.
맞아요. 음. 음.
그래서 예를 들어 두바이에 살면서 십억을 번다라고 했었을 때 두바이에서는 소득세를 내지 않기 때문에 두바이에서는 세금을 납부하지는 않지만 미국에는 납부 대상이 되는 그런, 그런 구조라고 보시면 됩니다.
음. 아,
근데 이, 그렇죠, 그렇죠.
소극적이실 수 있겠네요. 그러면.
근데 이 제도가 사라진다면은 미국인들이 세금 부담 없이 해외 투자, 특히 두바이에 투- 적극적으로 투자할 수 있게 되는 그런 환경이 조성될 수 있, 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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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럼 미국 자본이 두바이로 실제로 많이 유입이 되겠네요.
네, 그렇죠. 어, 실제로 트럼프도 이미 투자를 했고요.
네.
트럼프 골프 클럽.
아, 그 제가 가끔 가서 맥주를 한잔 하곤 하는 그곳.
아, 네네네.
네.
저도 거기 살 때 자주 갔었는데, 거기서 그치는 게 아니라 거주용 트럼프 타워를 짓겠다고 지난 칠월에 발표를 했습니다.
네, 네. 아, 네.
이때는 이미 어, 당선이, 당선 확정도 되기 전에 발표를 했었던 거고요.
당선도 전에, 어, 음,
일단 그렇기 때문에 트럼프는 이미 두바이 투자에 관심이 있다고 평가를 할 수가 있고, 또 이 과세 정책이 지금까지는 투자자들이 쉽게 움직일 수 없었던 이유 중에 하나였는데, 이건 이제 두바이에는 굉장히 긍정적인 신호가 될 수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음, 네.
그렇기 때문에 많은 부동산 업계에서 북미 시장을 공략하기 위해서 발빠르게 움직이고 있는 상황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음, 음,
아, 또 트럼프 정책 중에 하나가 미국의 원유 생산량을 늘려서 글로벌 원유 가격을 낮추겠다라는 건데, 두바이는 원유 생산 도시가 아니잖아요.
그쵸. 어.
그럼에도 두바이에 어떤 관련이 있을까요? 네.
네, 유에이이의 수도인 아부다비가 사실은, 어, 주요 원유 수출 도시이기 때문에 원유 가격의 하락은 정부 수익에는 뭐 영향을 줄 수는 있어요.
음.
하지만 두바이는 이미 경제를 다양화를 하고 있고 또 원유 가격 하락에 대한 어떤 의존도는 지금도 이미 벌써 많이 줄어들고 있는 상태입니다. 네.
어, 그렇다면 투자자 입장에서는 원유 가격 하락이 큰 걱정거리가 아닐 수 있다, 이렇게 볼 수도 있겠네요.
네, 맞습니다. 두바이는 부동산, 관광, 금융 등 다양한 산업에 기반을 두고 있기 때문에 장기적으로는 안전한 투자 환경을 유지할 가능성이 높아요. 그래서 특히 두바이는 현재 아까 말씀하셨던 안전한 피난처라는, 어, 그거에 기-, 그치는 게 아니라, 어, 글로벌 투자 중심지로 도약하려는 목표를 가지고 있습니다.
음.
이를 위해서 다양한 투자 기회를 제공을 하고 또 규제 환경을 좀 더 안정적으로 유지를 하면서 지속 가능한 도시로 전환을 하고자 하는 방향성을 가지고 있죠. 오늘 이야기한 내용을 정리를 하자면 트럼프 대통령이 재집권을 하면서 두바이에 몇 가지 새로운 흐름이 생길 가능성이 있습니다.
네네. 러시아 자본이 빠져나갈 수는 있지만 미국 자본이 새롭게 두바이에 들어올 수 있는 가능성이 열리면서 부동산 시장에는 새로운 다이나믹이 생길 수 있다.
네. 음, 네. 네.
그리고 달러 강세와 중동 지역 안정화가 경제 다양성에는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겠다라고 정리해 볼 수 있겠습니다.
네.
두바이 경제와 글로벌 투자 트렌드까지 앞으로도 다양한 소식 전달드리겠습니다.
네. 두바이 부동산 투자에 관심이 있으시면 아래 구글 폼으로 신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